이 시간에는 움직이는 참새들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새 머리를 그립니다. 먹색을 약간 끝부분에 정하고 모이를 쪼는 모습을 어, 그리려면 고개가 아래로 이렇게 숙어야 되겠죠. 부리가 밑으로 이렇게 되겠어요. 자, 주변 이렇게 되겠습니다. 등이 모이를 쪼려고 몸을 숙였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꼬리도 이렇게 되겠죠. 위로. 자, 이렇게 됩니다. 등은 윗부분에 이렇게 반점이 있다 하겠습니다. 반점이 있고 꼬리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배 가슴 부분은 먹을 연하게 타서 쓴다겠습니다. 자, 몇 부분에 이렇게 해주면 좋죠. 발은 어, 새들은 발가락이 앞으로 세 개, 뒤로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로 올려다보고 앞으로 가는 모습이나 이런 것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위로 이렇게 치게 해야 되겠죠. 자, 다음 부리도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저쪽으로 보고 가기 때문에 등을 이렇게, 자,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다음 날개가 위에 반점이 이렇게 있겠죠? 날개 색을 해도 되겠습니다. 강하게 할수록 좋습니다. 그 다음 가슴 부분은 먹을 옅게 타서 멱 부분에서 이렇게 배 부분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됩니다. 네. 이렇게 다리 부분이 있겠죠? 지금 꼬리 부분은 이게 이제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발 부분이 나무가지에 앉아있는 참새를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머리 부분을 바짝 나무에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그립니다. 바짝 그려야 됩니다. 그 다음 꼬리가 눈이 아랫볼에서 등이 배 가슴 부분은 먹을 연하게 사용해서 멱 부분에서 짙게 이렇게 점을 찍어주면 이렇게 멱이 짙게 나옵니다. 등은 반점으로 이렇게 한다겠습니다. 그 다음 날개 여기서 주의할 것은 위에 팔이 저쪽에서 이렇게 감겨져 있습니다. 밑에 팔은 이렇게 내려와서 지금 여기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균형을 잡고 있죠. 색이 잘못됐거나 그러면 보완을 합니다. 자, 지금 뿌리는 연한 색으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눈은, 새들 눈은 전부 이렇게 밝게 좀 크게도 그려줬고, 입을 벌리고 있는 새들은 혀가 보이진 않지만은 이렇게 혀를 그려줍니다. 자, 움직이는 새를 공부했습니다.